아, 옷 사야 돼. 어머, 애들아, 오랜만이야. 근데 나만 신경 썼나 봐? 명품 하나 정도는 기본 아닌가?
야, 닥쳐. 우리 옷의 진가를 보여주지. 셀카 모드로 변신!
흥, 내 옷은 옷에 똥을 싸도 핏이 산다고.
내 옷은 없는 가슴도 엉덩이로 만들어주거든.
드디어 내 차례인가?
이야! 아뷰!
내 옷은 기적을 만들어주지.
너희의 패션을 땅콩 취급해서 미안해. 내일부턴 나도 오레오MD닷컴.
오레오MD닷컴. 근데 쟤 왜 아까부터 엎드려 있어?
몸이 아파서.